취득세 과표가 2023년부터 실거래가로 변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뭐가 변하는 걸까요? 우리 세금은 국세와 지방세로 나뉘어지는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관심 많은 양도세라든가 종부세, 증여세 이런 것들은 다 국세거든요. 그런데 취득세하고 재산세, 이게 이제 지방세에 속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 작년부터 이제 취득세 중과가 돼서 관심 많은 취득세가 이제 또 실거래가로 <laughs> 바뀌면서 이에 따르는 영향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개정세법 안이 올라왔었죠. 그건 이제 국세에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 후속으로 지방세 개정안이 올라가는데, 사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요, 개정세법 매년 보통 이렇게 7월 달에 나오는데 여러분들 별로 관심 없으셨어요. 국세에도. 근데 국세가 아니라 이런 지방세 개정안도 이제 봐야 되는 그런 현실이 약간은 좀 서글프긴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연합뉴스에 나온 기사고요. 보통 연합뉴스에서 기사가 나오면은 언론사들이 그거 다 보내면서 이제 거기에 자기들 내용을 이렇게 조금씩 첨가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취득세 과표 2023년부터 실거래가로 생애 첫 주택 감면 2년 연장 종합 해가지고 이제 관련된 내용이 이제 쭉 나와요. 우리한테 필요한 내용 위주로 볼게요. 2021년 8월 10일자입니다. 권수연 기자님이 작성해 주셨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 관련해 가지고 취득세 실거래가로 제가 이제 검색창에다 검색을 해봤더니 취득세 기준 실거래로 손질, 절세용 아파트 증여 급증 예고, 증여 부추기는 부동산 정책, 매매 대신 증여 폭증 우려, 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제 생각도 한번 말씀드려보죠. 위의 내용은 주요 내용이고요. 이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지방세 관계별 법률 개정안 입법 예고, 이게 이렇게 바꾼다는 거죠. 대부분 <laughs> 관심도 없으셔가지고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자, 취득세 과세 표준이 현재 신고가액이나 시가표준액에서 2023년부터 실거래가로 바뀐다. 자, 어쨌든 현재 기준이 뭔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기준에서 2023년이 되면 이제 실거래가로 이제 바뀐다는 겁니다. 임대사업자와 항공운송업자에 대해서는 대한 취득 재산세 감면은 내년부터 3년. 그러니까 제 방송을 꾸준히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재산세 감면이 21년까지 하고 이제 연장돼야 된다고 했거든요. 그 연장을 또 이제 3년 연장하네요. 당연히 이건 연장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생애 최초 취득주택의 취득세 감면 혜택은 2년간 더 연장이 된다. 근데 이제 이게 뒤에 봐야 되겠지만 실거래가가 4억인가? 얼마 안 돼요. 감염병 전문병원 추가로 10%포인트 추가 감면인데 요거는 이제 해당되는 분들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행안부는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11일 입법 예고한다고 10일 밝혔다. 그러니까 지금 13일이지 않습니까? 이미 입법 예고는 돼 있겠죠.
자, 개정안 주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실질가치 반영 강화를 위한 취득세 과표 개선이라고 쓰고 세부담은 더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는 취득 원인 구분 없이 규정해가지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신고한 신고가, 그리고 이제 국가에서 정해놓은 시가 표준액, 약간 좀 기준 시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엄밀히 말해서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일단은 신고가가 있고, 이 신고가를 우리가 너무 낮게 신고하면은 세금을 이렇게 회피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국가에서 정해놓은 시가 표준액이라고 있어요. 이 둘 중에 더 높은 걸로 이제 한다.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상의 취득 가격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면은 유상, 이제 대가를 주는 경우에는 사실상의 취득 가격으로 이제 가겠다라는 거고, 무상 같은 경우 이제 증여가 들어가겠죠. 요건 이제 시가 인정액, 시가 인정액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시가 대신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관련 감면 연장이라고 했는데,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 전용 40제곱미터 이하는 취득세 100%, 그리고 재산세 50에서 100%, 그리고 40에서 60은 취득세 100%, 재산세 50에서 75%, 60에서 85는 취득세 50%, 재산세 25에서 55, 25에서 50%인데, 일단 재산세는 두 채 이상 등록하셔야 되고요. 취득세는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그래서 60에서 85는 20% 등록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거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얼마 안 되실 거다. 왜냐하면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신규면서 공동주택이어야 되니까. 그 내용이 저 별표에 있기를 바랍니다. 별표 보겠습니다. 최소 납부세제 적용. 별표 하나에 이제 최소 납부세제 적용은 뭐냐면 200만 원인가 250만 원까지인가만 이렇게 취득세 감면해주고, 그거 넘어가면 또 15%인가 해당 부분 내야 돼요. 그런데 신규면서 공동주택이라는 내용이 없네요. 여러분들은 제 이미 기존에 있었던 영상 다 들으셨으니까 잘 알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별표 두 개 있죠. 취득세 50%, 20호 이상 소유했을 경우죠. 소유가 아니라 등록했을 경우죠. 정확하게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분양 내가 상담사한테 상담을 받는데 사장님 취득세 50% 되니까 60에서 85제곱미터도 취득하세요. 취득세 감면 50% 됩니다라고 하면은, 그래 그러면 내가 하나 살 테니까 네가 19개 사서 나한테 등록해줘라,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당하시면 안 돼요. 물론 일부러 그분이 일부러 그랬겠습니까? 뭐 잘 모르고 하셨을 가능성이 높죠. 알고 했다면 나쁜 거고요. 근데 뭐 이건 이제 감면 연장 3년 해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관심 있는 종부세하고 양도세 있어 없어요? 없죠. 왜? 그건 국세니까. 지금 이거는 지방세, 지방세. 예. 행안부에서 하는 겁니다. 행안부. 국세는 기재부에서 하는 겁니다. 그건 이미 얼마 전에 발표했어요. 뭐 전혀 내용이 없었죠. 왜냐하면 별도 따로 빼가지고 8월달 임시국회에서 이제 여당이 처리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재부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정부가 어떻게 나올지는.
나오는 대로 곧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알림 설정할 시간 제가 3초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생애 최초 주택이 있는데 취지는 제가 이해를 하는데 좀 아쉬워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 시가 4억 이하거든요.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좀 이게 더 많이 좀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제 이거 해당되시는 분들은 취득세 50% 감면이니까, 오늘 제가 신사임당님 채널 나가서 찍고 하는데 뭐 이 이야기는 하지도 않았어요. 어차피 뭐 해당되는 경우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감면 2년 연장했다는 거죠. 서민주택 뭐 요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뭔지. 자, 여기 이제 밑에 이제 구체적인 설명이 나옵니다. 자, 우선 취득세부터 보자. 취득세 부과할 때 과세 대상의 실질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도록 과표를 실제 취득한 가격으로 적용하도록 했다. 현재는 개인이 부동산을 유상 취득 또는 원시 취득하는 경우에, 원시 취득 같은 경우는 신축이라든가 증축 같은 경우입니다. 납세자가 신고한 액수 그리고 시가표준액 가운데 더 높은 금액을 과표로 하고 있다. 이게 이제 이 말이죠. 현재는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상속, 증여, 기부 등 무상취득에는 시가표준액을 과표로 삼는다. 그러니까 시가표준액은 현재 거래된 실거래가보다는 좀 낮거든요. 그러니까 좀 약간 금액이 이게 좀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유상취득, 원시취득 시 과표를 사실상 취득가액, 즉 실거래가. 보통은 유상취득 많이 하잖아요. 이제 돈 주고 산다는 겁니다. 일반 매매. 그 경우에 이제 실거래가로 하고, 무상취득 같은 경우에는 매매사례가, 감정가, 공매가, 유사매매사례가 등으로 이제 규정하니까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매매사례가가 이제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취득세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다만 이는 취득가격 자료 시스템 구축과 변경 과표 제도에 대한 홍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23년부터 시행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좀 약간의 기간을 주고 시행을 하겠다는 건데, 저는 굉장히 여기서 퀘스천인 게 이 대국민 홍보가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관련 정부 뭐 사이트라든가 블로그라든가 뭐 그런 보도자료 같은 거에서 하는데 좀 잘 이런 거 보시나요? 많이 좀 놓치고 그러지 않으시나요? 그래서 뭐 미약하지만 제 채널이라도 좀 보시고 이제 물론 이제 언론기사 뉴스로 보는 게 훨씬 많으시겠죠. 그래서 뭔가 좀 작전을 잘 짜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행안부는 수기계약과 금융인프라 미흡 등으로 실거래가 확인이 어려웠던 때에 만들어진 제도를 현실화하려는 거다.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가는 게 맞죠. 예, 뭐든지 이제 투명하게 하고.
지금도 대부분 주택거래 시 납세자가 실거래가에 따라서 취득세를 납부하기 때문에 따로 세부담이 증가하지 않았다. 일부 상가 등 실거래가가 시가표준액보다 낮은 경우 하락분이 반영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지금도 이제 실거래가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이슈는 뭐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일반 매매, 유상거래였을 때 그런 거고, 이제 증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약간 좀 이슈가 될 수 있어요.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여기는 좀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좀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지방세입 개정안 해가지고 막 나오는데 화질이 좀 깨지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관련된 내용 한번 봐볼까요? 주택임대사업자가 취득 보유하는 임대주택과 생애 최초 취득주택, 서민주택 등에 대한 지방세 감면은 연장한다. 당연히 이걸 뭐 연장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게 정말 실효성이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 두 편, 세 편 연달아 제가 올려드렸죠. 저도 나름 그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 겁니다. 자, 보시면 주거 안정을 위해 생애 최초 취득주택 취득세 감면, 이게 이제 1억 5천만 원 이하는 100%, 1억 5천만 원이지. <laughs> 어디 가서 사라는 거냐 이거. 1억 5천에서 3억은 50%, 이거는 2년 더 연장하고 수도권은 4년. 그리고 이제 면적에 임대주택과 서민주택 세제혜택은 3년 연장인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임대주택에 대해서 이 취득세 감면은 제가 너무 이제 자주 말씀드렸으니까 좀 생략할 건데 말로만 하겠습니다. 신규이면서 공동주택만 가능하다고 했죠. 신규라는 거는 분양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구축을 사면 취득세 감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신규이면서 공동주택, 공동주택에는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 등록 자체가 안 돼가 걔는 혜택이 없고, 주거용 오피스텔, 뭐 다세대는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다세대를 신규로 받는 경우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많이 없지 않습니까? 예. 좀 그런 게 좀 자세히 나왔으면 좋겠는데 없어요. 임대주택은 서민주거 안정을 위해서 공적 의무를 수행하는 점을 고려해서 세제 혜택을 지속할 필요가 있다고 봤다. 아니 그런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니까요, 선생님. <laughs> 또 생애 최초 취득주택 취득세 감면은 주택시장 변동 상황을 적시에 반영할 수 있도록 일단 2년 연장했다면은 금액도 좀 올려주면 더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3억 이하, 4억 이하인데, 야, 이거 많이 없잖아요, 지금 이거. 네, 좀 아쉽습니다. 그런 부분이. 아울러 생애 최초 취득주택의 판단 기준은 현재 1가구에서 본인 및 배우자로 바꾼다. 그래서 이제 본인하고 배우자만 이렇게 생애 최초로 가는 거고, 같은 가구에서 형제 자매가 주택을 취득했다. 그러면 감면에서 제외하겠다.
그 밑에는 이제 뭐 의료기관 뭐 그런 내용이에요. 탄소 중립, 뭐 비영업용 승용차, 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조금 약간 사실 위주로 제가 봤고요. 자, 그러면 뭐 그래서 뭐 어쨌다는 거예요? 어차피 나는 실거래가로 다 지금까지 신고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냈는데 뭐 굳이 뭐 저한테 뭐 상관이 있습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이 기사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각 해당 언론사들이 요거를 이제 받아서 이제 자기들 색깔을 맞춰가지고 좀 뿌리는데, 자, 그 중에 이제 제가 관심 갖는 게 이런 거예요. 취득세 실거래가로 해서 보면은, 자, 보면 뉴스원에서는 취득세 기준 실거래가로 손질하니까 절세용 아파트 증여 급증 예고, 아파트 매물 유도한다더니 증여 부추기는 부동산 정책. 자, 아파트 증여세 실거래가 예고, 매매 대신 증여 폭증 우려. 자, 실거래가 취득세 예고, 절세 노린 증여 기름 부을 듯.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지난 2018, 19, 20, 21 지난 4년간 증여 건수가 역대 최대였고요. 뭐 아파트 증여 건수라고 검색해 보시면 금방 나와요. 예, 아파트 증여 건수라고 하면은 뭐 증여 뭐 많이 늘어났다, 뭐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올해 울산 아파트 증여도 올해 상반기 역대 최다. 세금 내느니 물려준다. 서울 아파트 증여 3년 새 3배 이상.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이제 취득세까지 증여도 시가표준액이 아니라 실거래가로 가버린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증여에 대한 증여세 그리고 증여로 인한 취득세도 올라가겠죠. 부담이 커지겠죠. 자, 우리는 지금 21년 8월입니다. 자, 그런데 23년 1월달이 되면 내가 똑같이 증여를 하더라도 이걸 이제 실거래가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때 취득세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명의를 이전하면 명의를 받은 사람이 그 취득세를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 중간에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한 1년 3개월 정도 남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까 몇몇 분들도 고민하셨잖아요. 자녀한테 지금 증여할지 말지 고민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유, 그냥 할 거면 빨리 하자.
이렇게 되겠죠. 할 거면 빨리 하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드려도 아니 그래서 뭐 어쩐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그 다음부터가 무서운 거예요. 자, 보시면 지난 4년간 증여 건수가 굉장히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증여 건수가 올라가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장에 매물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증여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내 사랑하는 자녀나 배우자한테 증여를 한다. 어떤 물건을 주고 싶으세요? 이왕이면 좋은 거 주고 싶죠. 심플해요. 사람 심리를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좋은 거 주고 싶잖아요. 좋은 거를 주기 때문에 잘 안 나와요. 자, 만약에 내가 좋은 걸 안 줬어요. 아니면 설령 좋은 걸 줬다 하더라도 사정상 매도를 하고 싶어요. 그래도 5년은 묶여요. 왜 5년이 묶이냐면, 자, 이때가 1년차, 이때가 이제 5년차. 내가 증여 당시에 증여가액이 이렇게 되면은 증여를 받은 사람은 이 증여가가 취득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얘가 이제 올랐을 거예요. 최근 5년간 올랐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은 요때가 취득가가 되고 이때가 양도가가 되니까 여기에 대해서만 양도세를 내면 되는 거예요. 세금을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5년 내에 팔아버리잖아요. 그럼 여기 당초 취득가가 있을 거예요. 당초 취득가. 증여하기 전에. 그럼 내가 5년 안에 이때 팔아버리면은 요때라고 가정합시다. 양도가가. 그러면 당초 취득가가 이렇게 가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버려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양도세가 나와요. 이걸 이제 이월과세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증여를 했다 그러면 나는 5년은 가져갈 거야. 최소한. 최소한 5년 있다 팔 거야. 그 심리예요. 그 심리. 자, 그럼 똑같이 봐요. 23년 1월 되기 전까지 내년에 증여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취득세 적게 내야 되니까. 그럼 이 물건을 언제까지 묶인다는 거예요? 5년 묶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22년 했으니까 언제까지 간다? 27년까지 간다.
그럼 답 나왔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특히 서울을 중심으로 지금 매물이 없어가지고 가격이 올라가는데 요런 상황에서 증여까지 했을 때 27년까지 매물이 묶여버린다고? 게다가 증여는 어떤 가겠어요? 그래도 좋은 거, 그래도 약간 써먹을 만한 거 증여할 거란 말이에요. 안 그러면 나머지 매도하고. 그럼 가격은 더 오르고 시장은 훨씬 더 양극화가 되겠죠. 초양극화가 되겠죠. 이거는 뻔히 그냥 답이 나오는 거예요. 답이 그냥 뻔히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여기 대해서 좀 생각이 있는 언론들은 바로 이렇게 하는 거죠. 물론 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는데 지난 3, 4년 과거를 보면 이랬고 그 이전 데이터도 봐도 그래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떤 게 더 확률이 더 높은지 아닌지 선택하는 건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죠. 물론 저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자연과학이 아니라 사회과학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한 어떤 답은 없어요. 이게 1 더하기 1을 하면 2가 나온다 이런 거 없어요. 사회과학은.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어떤 타협을 해야 되고 뭔가 조정을 해야 되고 그게 이제 저는 정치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리더라면 그런 걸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 경우에 굉장히 좀 어렵잖아요. 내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그럼 이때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다 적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고 높은 확률로 되는 거에다가 내가 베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이라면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뭐야 이거. 제가 여러분이라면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If I were you. <laughs> 내가 만약 여러분이라면 내가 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다 써볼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때 기대값과 확률이 나오겠죠? 그럼 이게 값이 나오지 않습니까? 값 1, 값 2, 값 3, 값 4, 값 n.
이 중에서 고르시면 되죠. 그 고르는 건 누가 골라요? 여러분이 골라야죠. 내가 골라야죠. 참고로 여기는 were를 써야 됩니다. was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예. <laughs> 가정법 성문 영어본 많이 나오죠. <laughs> 저도 성문 종합영어 써야 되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하셔야죠. 그래서 어떤 리스크나 부작용이 있다 하더라도 더 높은 확률로 가셔야 되는 거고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걸로 가셔야 되는 거죠. 그런 모든 리스크를 없애고 완벽하게 나한테 좋은 거 이런 건 없어요. 이제 뭐 아주 그걸 낮은 확률로 갈 수는 있겠지만 완벽하게 없앨 수 있는 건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해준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천재거나 아니면 사기꾼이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이거는 꼭 어려운 수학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감으로 하시는 거예요. 감으로. 때로는 여러분의 감이 더 정확할 수가 있어요. 다만 여러분의 그 감을 정확하게 하시려면은 많이 시행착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틀리더라도 전문가한테 무조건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부딪혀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돈이 있더라도 1,000만 원, 내가 지금은 1,000만 원도 큰 돈이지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어 라는 게 있으면은 1,000만 원 가지고 내가 해보는 거예요. 해봤더니 처음에는 당연히 시행착오를 겪으시겠죠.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면은 좀 더 확률이 올라갈 거예요. 그럼 이제 금액을 높이는 거예요. 5천만 원, 1억, 2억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만의 인사이트가 반드시 생깁니다. 그러면은 다른 어떤 전문가 말이 나오더라도 그냥 참고만 하시면서 여러분이 훨씬 더 좋은 의사결정 할 수 있어요. 어차피 부동산이 됐든 주식이 됐든 재테크는 평생 해야 되는 거고, 평생 해야 될 거라면 여러분만의 그 방법을 하시는 게 좋겠잖아요. 그쵸? 네, 그걸 하는 데 있어서 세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세금은 채널 제네시스박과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훈훈한 마무리까지. <laughs> 네, 배가 고프니까 헛소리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귀엽게 봐주시고 <laughs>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게 이제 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증여 건수가 첫 번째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게 증여 건수가 이제 올해보다 내년이 더 늘어날 거냐 말 거냐 그걸 체크하셔야 되겠죠.
관련 데이터라든가 기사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걸 약속드리고, 그렇게 됐다면은 우리가 조금 전에 봤었던 가정 시나리오대로 간다는 확률이 높은 거죠. 그렇다면은 내가 이제 포지션이 다주택자라면 나도 빨리 증여를 하는 게 나을 수 있고, 다주택자 중에서 좀 아픈 손가락이 있다면 빨리 매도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1주택자라면은 빨리 어떻게 모아서 갈아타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이제 상황 따라 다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 포지션에 따라서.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치해 있는 포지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고, 설령 똑같은 1주택자 포지션이라 하더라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보유 자금 그리고 리스크 성향 따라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굉장히 risk taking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아주 그런 걸 안 좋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일괄적으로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물론 이제 큰 틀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네. 자, 아이고 <laughs> 101 수강 신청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101 자료를 이제 1차 PPT 자료를 어제 다 만들었는데 한 460페이지가 <laughs> 나오더라고요. 기존의 정규 과정이 한 그 정도 나와버렸는데, 그래서 아마 다음에 정규 모집은 정규 자료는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고, 101은 이제 그 멤버십 특강과 정규 과정의 한 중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칭권도 아마 다 마감이 된 것 같은데 조금 약간 더 추가로 늘린 것 같더라고요. 다시 가보니까 또 된 것 같은데 뭐 그거는 이제 필요하신 분만 하시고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다다음 주에 촬영하니까 그 안에까지 또 저도 잘 이렇게 마무리해가지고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예, 금요일 퇴근 시간인데도 이렇게 좀 딱딱한 세금 이야기인데 이게 많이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있어요. 1세대 1주택 비과세 12억으로 언제 오를 거냐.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파실 분들은, 비과세 받으실 분들은 아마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상위 2% 종부세 어떻게 될 거냐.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 지금 뭐가 맞는 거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취득세까지 나왔네요. 그럼 이제 증여 내가 좀 빨리 하는 게 좋겠냐, 안 좋겠냐. 그런 것들이 있죠. 후속 기사 아니면 정책 개정안이 나올 때마다 곧바로 알려드릴 거를 약속드리면서 알림 설정하시면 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이번 주 바쁜 거 한 고비 잘 넘겼고, 내일 이제 저는 또 저만의 아지트에 가서 저와 주니어, 내일은 처음으로 이제 주니어에게 컴퓨터 그런 거 패드 노는 거 없이 그냥 책하고 자기 놀 것만 다른 것만 해가지고 한번 가져가 봐서 훈련 좀 시켜보려고 해요. 저는 이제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보내고 일요일은 또 재밌게 푹 쉬고 그럴 겁니다. 여러분들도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대체 공휴일로 3일 황금 연휴죠. 네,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너무 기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사람 많은 데는 좀 가기 그러니까 좋아하는 웹툰 만화책 같은 거 보면서 방에서 방구석에서 힐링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예, 하지만 저는 월요일은 계속 일할 거예요. 그냥 월요일은 대체 공휴일이 아니라 그냥 just another day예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예, 빨리 8월달 멤버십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